오늘은 다이어트 하다가 먹다 남은 샐러리로 맛있는 밥 반찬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간단하니까 지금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오늘 주재료는 샐러리입니다. 이번 요리는 간단해서 요리하면서 재료 설명해 볼게요.
식용유 두 바퀴 둘러주세요.
집에 통마늘 있으시면 통마늘 세 쪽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통마늘이 없으시면 다진 마늘 반 스푼도 좋습니다. 대파도 조금 준비할게요. 대파는 흰 쪽 부분이나 초록 부분 어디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마늘과 파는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고기를 넣어야 되는데 고기는 어떤 걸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앞다리살을 잘라서 넣으셔도 되고 뒷다리살을 넣으셔도 되고 어떤 고기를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대패 삼겹살이 집에 있어서 요걸로 만들어 볼게요.
고기는 너무 바싹 익힐 필요 없으세요. 핏기만 가시면 됐습니다.
이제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굴소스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식초 한 스푼입니다. 여기서 굴소스 한 스푼, 간장 한 스푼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 맛술 한 스푼이랑 식초 반 스푼은 꼭 넣어주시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스 섞어주시면 소스 준비 끝입니다.
구워진 고기에 소스 한번 뿌려주시고 이대로 색깔 나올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샐러리는 세 줄기만 있으면 됩니다. 이파리 부분은 떼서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샐러드 준비할게요. 한 입 크기로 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샐러리가 양념에 충분히 묻혀지길 원해서 얇게 썰었는데 보통 손가락 크기 하나 좀 두껍게 썰으셔도 괜찮습니다.
홍고추나 페페론치노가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샐러리는 아삭한 맛으로 먹는 거니까 이대로 삼십 초만 더 볶아주시고 자, 잘 만들어졌고 한번 맛 보겠습니다. 이제 이대로 접시에 담아주시고 밥이랑 같이 드시면 샐러리 고기볶음 완성입니다.
앞으로 다이어트용으로 사신 샐러리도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밥 반찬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정말 중독되는 맛이에요. 중국에서 유학했을 때 일주일에 세 번씩 먹었습니다. 샐러리 고기볶음은 만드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확실히 중국 요리가 향신료도 다양하고 새로운 조리 방법도 많아서 맛있는 요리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적절하게 한식이랑 조화하면 충분히 집에서도 타먹는 맛 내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요리 재료와 새로운 조리 방법으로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